잠깐만요 이거 맵이 또 아... 맵 여는 것도 스트레스 받... 어 이거 뭐야? 이거 뭐... 뭐니 이거? 사람이야 사람이야 아니면 사람이 아니고, 인형이겠죠? 아니, 너무 많잖아. 안 들어가지롱. 맵다 돌리고. 헉! 이거 봐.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다 남자야, 다 남자. 다 남자인 건 그나마 다행이다. 특이한 마법을 쓰시네. 얘네, 얘네네, 이거 사람 맞네 사람 맞아. 광신도들. 아니, 이렇게 쌓아놓는다고? 더 재밌어 아니 저 심장을 내가 갖고 o 기고 있었다고? 저렇게 큰걸? 스토리를 내가 너무 s 걸 안했나? 이건 뭐야? I m 이상한 있 있어요 다리가 칼이에요 이 I 스파이 h 마 t 우와 이 게임은 진짜 뭐 뭐냐 이거? 여기 또 있죠? 한번더 보겠습니다. 와우, 어아 템이 나오네, 와 템이 나와, 충격적이다. 그러면 템을 먹으려면은 저를 무조건 잘라야 되네, 저 아이시를. 오케이, 얼마든지 잘라주지. 컨셉이 뭐야? 미친 과학자가 있는 곳인가? 얘좀 볼게, 어떻게 생겼지? 봐봐, 봐봐, 어떻게 생긴 거야? 아야, 아야. 허허, 다리가 거미야. 아니 얘도, 얘, 얘 어떻게 생겼지? 보자, 얘, 얘 뭐야? 얘, 이거, 이거 뭐야? 허허, 아니 하체가 하체가 원이야. 어우, 진짜 끔찍하게 생겼다. 미쳐버리겠다. 어우, 불쌍해. 어, 엉덩이, 노출해. 와, 야, 이거 뭐냐? 잘 모르겠습니다. <웃음> <웃음> 솔직히. <웃음> 왔어, 보스! <laughs> 너가 보스야? 피하면 되지. 그러니까 피하면 되지. 피하면 되지 이러. 어, 놀래라, 씨. 아우, 별거 아닌 것 같다. 너 느낌이 지금. 아, 아, 아 와, 뭐, 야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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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번 그거네? 와, 뭐야, 로버트. 와, 멋있어. 아, 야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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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었 아, 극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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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쏟아 부어 쏟아 부어 쏟아 부어 어이C uh, oh, 뭐야 오예 어렵고 아와와와와우우 와우, 와우. 와우 아우, 아우 뭐야, 너? 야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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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아, 또시야도또시야이야나깰 시작, 수, 나깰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. 아야 조용히 있어, 조용히 있어. 깰것 같다는 얘기하지 마. 아, 이거를. 와하이. 와하이. 와하깼다깼다깼다 아. 야, 몇페이지살몇 페이지가 있는 거냐? 끝났지, 끝났지. 어... 끝난 거아니니 아니 화리 왜 나? 뭐야? 얘 우리 편 되는 거야? 별로인데.